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장부터 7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장부터 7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장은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에서 우리의 주된 관심은 하나님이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냐입니다. 여기에 우리는 더 많은 집중이 가게 됩니다. 이는 당연히 중요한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사가 어떤 제사인지에 대해 우리는 고민하고 또 갈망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항상 우리는 고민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연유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는지 근거를 찾기에는 정보가 굉장히 부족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가인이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아벨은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가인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정도, 이 정도가 힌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이 이야기는 어떤 제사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있는가라는 질문에 초점을 맞추고 바라보기보다는 이어지는 이 가인의 죄에 대한 태도를 조금 더 중점적으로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인의 이 죄에 대한 태도를 우리 함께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네. 하나님께서 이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시자 가인은 몹시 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들 그 화가 났던 경험들이 한 번씩 있으실 겁니다. 이 화가 어느 정도인지는 이 성경의 묘사를 통해서도 우리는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그 화가 나는 정도, 그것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화가 나는 상태라면, 너무 이제 크게 화가 나지 않은 상태라면 이성이 발동을 하기 때문에 그 상황 가운데서 이것을 내가 화를 삭여야 되겠다. 그리고 이것을 드러내면은 되지 않겠다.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쏟아내면 되지 않겠다라는 것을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억누르고 그리고 때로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웃음으로 넘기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지혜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가인은 여기에서 그 화가 난 기색을 하나님 앞임에도 온전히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느냐면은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 앞에서도 화가 난 기색이 이제 확연하게 드러날 정도로 안색이 변한다면 이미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선을 넘어섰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인은 하나님 앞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색이 변하여서 도저히 그 감정을 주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그의 이 화가 난 감정을 보시며 또 그의 반응을 보시며 뭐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우리 6절에서 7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은 가인이 화를 이기지 못하고 그 화에 삼켜지는 모습을 보시면서 네 안색이 변하는 것이 어찌 됨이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그 화를 내는 것이 네가 옳은 것이냐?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 네가 그 화를 지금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이 맞는 것이냐라고 물어보고 계시는 것이죠. 또한 격한 감정에 사로잡혀서 그 죄로 향하고 있는 그 마음을 보시고는 죄를 다스리라라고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한 채 그것을 동생에게 풀어버리고 맙니다. 심지어 동생인 아벨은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를 드렸다는 잘한 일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화풀이의 대상으로, 그 형의 화풀이의 대상으로 살해를 당하고 맙니다. 죄가 다시 한번 이 세상 가운데 물리적으로 드러난 순간이, 사건이 우리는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이 사건은 창세기에서 순서상 두 번째로 나타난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분기점은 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대항해서 선악과를 먹으라는 그 뱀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저질러 버린 사건이죠. 이 두 사건에서 볼 수 있는 안타까운 점은 죄가 사람을 원하는 유혹의 순간 그 사람은 두 번 모두 다 그 죄를 이겨내지 못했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이 두 번의 사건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죄 앞에서 사람은 넘어지기 쉬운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죄를 다스리고 죄를 이기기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 두 번의 사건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죄를 이길 힘이 부족합니다. 갈수록 죄가 더 악해지고 교묘해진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봤을 때 죄를 이기는 일은 우리에게 있어서 더욱더 힘든 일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죄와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첫 번째 정답은 바로 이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불가능하기에 그 죄의 모든 유혹을 이긴 이의 힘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가 죄를 이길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리고 가인은 이 죄 앞에서, 그리고 차오르는 그 감정 앞에서 넘어졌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죄 앞에서 무너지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시험의 그 유혹을 이겨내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생각 그리고 행적을 따라야 하겠습니다. 사람의 길이 아니라, 사람의 힘이 아니라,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승리를 위해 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됩니다. 그렇게 언제나 예수님과 동행하며 항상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 네, 이제 5장의 족보 이야기를 넘어서 6장으로 넘어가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 역시도 죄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6장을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 무분별하게 여자를 취해서 아내를 삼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정욕에 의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과 결혼하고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들의 삶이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에 점점 익숙해졌을 것입니다. 5절과 6절이 이 상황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5절과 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사람의 마음에는 그 죄악만이 가득할 뿐이고 하는 일들의 모든 계획이 악하기에 하나님은 사람 지으신 일에 한탄하시며 근심하기까지 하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실망이 얼마나 큰지를 참 문학적으로 성경이 적극적으로 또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나타나는 이 연속적인 죄의 문제는 이곳에서도 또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죄의 문제에 대한 두 번의 분기점에서 두 번 모두 그 패했던 그 사람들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예 본격적으로 죄와 연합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 일들의 모든 계획이 악하다는 것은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 모든 것들이 악한 일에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죄와 그만큼 가까운 삶을 사는 것들이 바로 이 사람들의 삶이었습니다.
이들의 악함 속에서 하나님은 또 물로 모든 것을 멸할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멸망으로 향하는 그 어둠과도 같은 세상 속에서 유일한 빛과 같았던 단 한 사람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가운데 포함시키고 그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노아였습니다. 이 노아는 어떤 사람이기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멸할 계획 가운데 반대로 이 구원의 끈으로 남겨두신 것일까요? 우리 6장 8절과 9절의 말씀을 통해 노아가 어떤 사람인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예, 이 본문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가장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노아는 의인이며 당대의 완전한 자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며, 모두가 악을 향해 달려가는 그 세상 속에서 이런 평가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악한 세상 속에서 노아가 당대의 의인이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이유는 바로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 악의 유혹 속에서 악을 이겨낼 이 두 번째 방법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와 연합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게 나를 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죄를 이겨내는 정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동행의 주도권은 당연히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라는 것을 하는 삶을 살아가면 됩니다. 이 동행의 올바른 표본이 바로 노아의 삶이고, 노아의 삶에서 우리는 동행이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그 산 위에 방주를 만들라는 이야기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겠죠. 노아는 그 산 위에 엄청나게 큰 배를 만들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조금의 의심과 다른 마음 없이 그대로 준행하였습니다. 세상이 분명 이 노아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눌렸을 것이 분명합니다. 산 위에 배를 짓는 어리석은 사람이 어딨냐고 말이죠. 그럼에도 이 노아는 세상의 시선과 세상의 말에 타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동행의 삶을 살았습니다. 바로 이것이 노아의 삶이었습니다. 죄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이 노아의 삶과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겠습니다. 세상이 뭐라 하든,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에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십니다. 노아가 만든 배를 띄우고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신 그 구원을 이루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항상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안에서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며 이 죄악된 세상을 이겨내는, 그리스도의 빛으로 이겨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창세기 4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